안녕하세요. 엄마후티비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 할 수 있는 아이들의 취미생활 함께 가보실까요? 얘들아 따라와. 양주 목재문화체험장에 도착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맞춰 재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멋있겠다.
자, 끼워졌죠?
건이가 잘 듣고 해봐. 선생님 말 잘 듣고.
방금 전에 꽂아봤는데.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설명 같이 들어봐요.
방금 전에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조금만 기다려줘요.
힘줘서 짜보세요.
너무 많나?
그러면
잘하네.
손에 묻어도 돼.
이제
됐죠?
친구가 뭐가 해요?
너무 많이
이것 봐봐.
이걸로만 해요.
바르는 거 아니야?
이것 봐봐.
잠깐만 기다려줘.
나 형아, 나 벌써 다 했어.
오, 좋아.
그래?
와. 손 조심, 손 조심.
못 보세요. 꽂아줘요.
그리고 여기 못 꽂아요?
못 꽂아줘요.
오케이.
이렇게요?
못 꽂아봐요.
못.
야, 못. 저는 못 잘 꽂아요, 저.
일어나서 해.
일어나서 해, 유나.
잘 보이잖아. 잘 안 보이니? 여기 잡고.
뭐.
자, 삐뚤어졌지? 해줄게. 잠깐 기다려.
이거 어떻게, 이거 좀.
응, 기다려줘.
선생님이 해주신대.
아, 요거.
아, 저도 열심히 하면 되냐?
그래, 너도 열심히 하고 있어.
모서리만 해주면 돼.
아이들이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 엄마들은 다른 작품들을 구경하러 내려갔어요. 진짜 탐나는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이걸 다 직접 만들어 보고 체험해 볼 수 있어요. 몇 가지는 다음에 꼭 와서 해봐야겠더라고요. 재밌겠다.
깔끔한 게 좋아.
나 여기다가 나 글 쓰려고 글씨 쓰려고. 아니, 좋은 게 아니냐고.
엄마, 나 여기 밑에 이거 신발했어.
몰라? 김도깨 우리 할머니 집에 있는 걸로 알는데.
아, 잘했어요. 가자.
기념 촬영 후 그냥 가긴 너무 아쉬워서 뒷산에 올라갔어요. 이렇게 정자도 있는데 저는 고소공포증 때문에 너무 무섭더라고요.
난 무서워.
엄마, 고소공포증. 앉아보세요.
아. <laughs>
아이들이 매우 좋아했어요. 목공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진열대로 썼어요.
야, 다니가 잘 쓰는데 아주?
막둥이도 관심을 보이면서 재미나게 놀았어요.
이거 좋다.
아, 왜 던져?
남양주 도자기 마을에 협찬을 받게 되어서 도시락을 싸들고 열심히 출발!
얘네 다 도자기로 만든 거야.
어, 도자기로 만든 거야.
아, 여기 얘는 파 하나가
예약 방법은 저렇게 적어서 문자 전송을 하시고 입금하시면 확정이 됩니다.
만드는 것만.
저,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조심해.
조그만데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그런 어렵나?
<laughs>
네, 화병 같은 거.
좀 꼬불꼬불한 병을 원하나 봐요.
아, 이런 거 아니면
<laughs> 느낌이 어때?
좋아.
딱딱해.
만져볼게.
차가워, 이제.
아, 신기하네, 느낌이.
그때도 보면서 해보고 싶었는데,
아, 그래서 온 거야? 하고 해보고 싶다고 했어?
네, 네,
자, 우리 한번 일단 만져볼까? 자, 양손으로 이 흙을 잡고 부드럽게 요렇게 한번 만져보는 거야.
네. 어떻게,
손에 흙을 묻힐 거야. 약간 초콜릿을 만지는 느낌이 날 거야. 그치?
네,
꾸덕꾸덕한데 물을 뿌려볼게. 계속 만져봐. 훨씬 더 미끄러질 거예요. 그죠? 확실히 미끄러지지.
네, 네,
그래서 조금 이따 혼자 하는 시간 드릴 건데 그때도 물을 자주 뿌려가면서 미끄러질 수 있게. 됐어요.
나 못하는데.
뻑뻑하죠?
우와.
네,
근데 구멍은 뚫리지. 자, 물을 뿌리면 훨씬 부드러워져요. 이어서 해볼게요. 손가락 다시 한번 쏙 넣어볼까요? 딱 세워서 손톱으로 이어서 꾹 누르면 부드럽게 뚫려요. 오, 됐습니다. 스톱. 확실히 다르죠? 뚫리는 느낌. 여기까지 지금 잘 뚫었어. 이제 구멍을 넓힐 건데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벌려볼게요.
오, 네,
여기 올라오죠? 손이 조금 빠르다. 천천히 다시 한번. 그러면 다시 돌려줄게. 처음으로.
네,
깊숙이 잡아볼게요.
네,
아직 힘 주지 마시고 3분의 1 정도 얇게가 나오도록 살짝만 돼서 요 힘 그대로만 요 정도 힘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힘을 살살 풀드시고 구멍이 모양이 바뀝니다. 머리가 작아지니까 좀 비슷해졌어. 근데 여기 몸통이 지금 너무 일자야.
네,
허리가 잘록해야 되니까 손을 아까처럼 대고 살짝 모으면서 올라왔다가 서서히 벌리면서 가장 아래에서부터 할게요.
네, 네,
이렇게 약간 손바닥 쪽으로. 그렇지.
네.
부드럽게 안으로 서서히 이렇게 모으시고요. 계속 모으면서 올라오세요. 손이 올라오세요.
어, 이렇게 넓혔네요.
좋아.
넓혀줘요. 넓히고 넓히해서 바깥으로 한번 넓혀볼게요.
이 사이즈 접시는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같이 눌러주면서 해볼게.
아, 힘줘서 우와, 힘 센데요? 힘이 꽤 세네. 네, 됐어요. 이제 여기에서 뭔지 기억나요?
어,
자, 똑같이 쭉 됐어요. 바닥 근처까지 뚫렸지. 요 구멍을 넓혀가면서 접시처럼 바꿀 거야. 자, 여기에다 힘을 줄 거야. 선생님 만져주는데 힘을 주는 위치가 계속 바뀔 거예요. 여기를 벽에다가 이렇게 대보시는 거예요. 자, 요 벽을 요렇게 뒤로 납작하게 누르는 거야. 자, 누른 상태로, 자, 괜찮아. 뒤로 천천히 나오세요. 계속 나올게요.
와.
그치. 너무 납작해서 벽이 없기 때문에 벽을 만들 건데 이게 좀 신기하거든. 같이 한번 해볼게. 천천히 해야 돼, 근데. 요렇게 동그랗게 손을 말아서 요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손을 요렇게 대주세요. 그렇지. 대고 있어요. 자, 천천히.
여기 가운데로 모아야
아이고.
좋아, 힘
내가 하나도 모양
하고 있는데 막 퍽 하죠.
아빠는 엄청 크게 만들었네.
네. 합시다. 아이고, 도와드릴게요. 당겨서
잠깐만 이거.
이렇게 힘이 약해서 시네요.
손으로 해가지고 다시 뭉쳐봐.
이거
볼게요.
이거 양손으로 이렇게 하면 모아지잖아. 이렇게. 그렇게 하면 모아지잖아. 앞 조금 힘을 줘서 모아봐.
지금 너무 힘이 들어가서 좁히다 보면 아래가 다 것 같아요. 여기서 변형을 주면 좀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됐잖아.
네.
좀만 더. 너무.
응, 알겠어.
안 떨어지지. 오, 끝까지 안 떨어져.
우와.
<laughs> 구멍 났다, 일로 와. 여기다 뒀어.
가운데 구멍이 조금 났긴 했는데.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야.
오,
응, 그치.
쭉 밀어, 밀어.
조금 모양이 이쁘네.
손끝을 더 밀어봐.
엄마 나 뱀 됐어 봐봐.
더 세게, 더 세게.
응, 그러네.
더 세게, 더 세게. 밀어.
저거 컵으로도 쓸 수 있어요?
물론 쓸 수. 질문이 예리한 게 어머님 질문하신 걸 보니까 엄마 닮았네.
야, 이것도 해. 이것도 하면 되잖아.
<laughs> 스타일이 엄마처럼 질문을. 그러니까 선생님 못 만지게 하는구나.
허가 지금 조금 너무 구멍이 너무 많이 나면 깨지나?
그럴 수 있지.
구멍이 깊지만 않.
어, 기다려봐.
아니, 그려도 동그래지지 않을
만들었어.
이거 내가
수 있어. 봐봐, 이렇게 동글동글.
잘 되는데요? 잘 되는데.
오, 잘 됐어.
이거 이뻐.
리뷰하면 받을 수 있는 귀여운 펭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접시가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재밌어서 다음에는 또 무얼 할지 미리 찜해놓고 갔습니다.
끝난 후에는 물의 정원을 산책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건 정리하신다고 가져가라고 하셔서 자유롭게 가져왔습니다. 예쁜 것들을 득템한 것 같아요. 도자기는 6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배송 오는 날까지 설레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